안녕하세요. I Love Hands-On의 이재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애저 AI 기본 사항 여섯 번째 Microsoft Azure의 Machine Learning, Microsoft Azure의 기계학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achine Learning이 기계학습을 말하죠. 우리가 앞에서 기계학습에 대한 이해와 작동 방식에 대해서 어, 배워보았습니다. 그럼 그러한 것들을 Microsoft Azure에서는 어떻게 구현하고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Microsoft Azure는요, 기계학습 모델을 생성하고 관리하고 게시하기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클라우드 기반 플랫폼이죠. 이름은 Azure Machine Learning 서비스라고 합니다. 이게 고유 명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zure Machine Learning 서비스요. Azure Machine Learning은 다음과 같은 특징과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계학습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모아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기에 중요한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서비스로 자동화된 기계학습, 그리고 두 번째로 Azure Machine Learning 디자이너, 그리고 보통 개발, 그 데이, 개발자나 데이터 분석가, 데이터 과학자들이 많이 쓰시는 Jupyter Notebook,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대표적인 메뉴들, 자동화된 엠엘, 디자이너, 노트북, 요게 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조금 더 살펴보면은 자동화된 기계학습 AutoML은요, 비전문가도 데이터만 있으면 돼요. 비전문가가 데이터를 활용해서 효과적인 기계학습 모델을 빠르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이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데이터만 있으면은 비전문가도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에이아이 구백에 지금 들어온 거예요, 이 내용이. 어, 그 외에 이제 Azure Machine Learning 디자이너 같은 경우는 비개발자가 하기에는 조금 어려워요. 물론 이제 코딩은 없어요. 코딩 작업이 없어서 기계학습 솔루션 개발할 때 좀 편리한 점이 있어요. 그래픽 인터페이스라니까요. 어, 근데 문제는 어, 이 파라미터라든가 파이프라인 구성할 때 그 Machine Learning 그 전반적인 것들 다 알고 있었어야 돼요. 그리고 또 통계적 지식도 필요하고요. 뭐 이런 것들이 없는 상태에서 Azure Machine Learning 디자이너를 이제 파이프라인을 구성한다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비개발자라든가 아니면 비전문가 아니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자동화된 기계학습을 많이 공부해서 익숙해지시면 그 이후에 이게 디자이너를 활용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데이터 및 컴퓨팅 관리를 할 수 있고요. 파이프라인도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이 어떻게 여기 쪽에 구현되어 있나를 잠시 보시면요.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데이터 뭐 저장소하고 이게 보시면 컴퓨팅이 있는데 어, 예전엔 데이터가 적을 때는 몰랐는데 이제 데이터가 회사 내에서 많아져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실험 코드들을 어떤 대규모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클라우드 기반의 데이터 storage가 필요해요. 여기 데이터 저장소 있죠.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또 컴퓨팅 자원도 필요하죠. 지피유 이런 것도 많이 쓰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러한 것들 실험을 했을 때 그 각 버전, 데이터 자체의 버전도 많이 필요합니다. 알고리즘 모델의 버전도 필요하지만 데이터도 음, 우리가 어, 이번에는 이 정도 데이터, 그리고 다음에 또 새로 들어온 데이터, 이걸 합칠지 아니면은 내가 실험했는 데이터와 이 데이터를 합칠지, 이런 여러 가지 버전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데이터 저장소와 어, 컴퓨팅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이제 어, 데이터 세트 이런 것들도 이제 중요해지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실험을 하고 나면 또 이렇게 실험 결과물, 그리고 또 모델 또 교육을 새로 하고 배포하고 이러려고 하면 파이프라인 이런 것들이 중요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데이터 세트, 실험, 파이프라인, 모델, endpoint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이쪽에 Azure Machine Learning Studio 요 안에 다 들어와 있거든요. 여기 그래서 요것들을 전반적으로 다 이해를 하시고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어, 입문자 입장에서는 이렇게까지 상세하게 다 알기는 좀 어렵습니다. 여기 있는 자동화된 엠엘 관련돼서도 여러 어, 결과물들이 나오거든요. 그것들을 추적하고 해석할 수 있는 능력, 일단 그것부터 하신 다음에 디자이너로 넘어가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파이프라인까지 막 생성되고 이러면은 나중에 이 부분이 어, 엠엘옵스로 가는 어떤 어, 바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이제 기록으로 남아서 나중에 그 엠엘옵스에서 요 데이터 결과물들을 하나하나씩 가지고 와서 해석하고 비교하고 분석해서 어, 씨아이씨디를 만들 수 있거든요. 네, 일단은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이해하시고, 아, 우리는 먼저 자동화된 엠엘을 배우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